순금 이야기. 1. 순금의 기본 상식. 순금 pure gold 24K, 금 함량 99.9% 이상, 색상 선명한 노란빛, 산화되지 않고 변색 거의 없음. 물리적 특징, 연성이 뛰어나 망치로 두들겨 얇게 펴거나 실처럼 늘릴 수 있음. 용도 주로 장신구, 금괴, 투자용 금화 등. 2. 순금의 역사. 고대 문명 이집트, 메소포타미아에서 금 장신구, 왕실 장식, 신성한 물건으로 사용. 중세 유럽 금화 발행과 재산 저장 수단으로 중요함. 한국 역사. 조선시대 금박, 금관, 왕실 장식 및 혼례, 상장 등에서 사용. 현대 국제금시장, 런던, 뉴욕, 싱가포르에서 금융상품으로 거래함. 3. 순금 투자 가치. 안전자산, 경제위기, 환율 불안정 시 투자자들이 선호함. 유동성, 금괴, 금화는 세계 어디서나 현금화 가능. 단점, 금값 변동, 보관 비용, 도난 위험. 4. 순금과 관련된 재미있는 이야기 에피소드. 1. 왕의 순금 장식 이야기. 고대 이집트 왕의 무덤에서 발견된 금 마스크, 실제 무게 11kg 이상. 죽어서도 권력 과시라는 상징적인 의미. 2. 순금 거위 알 전설. 유럽 한 농부가 거위가 낳은 알이 순금이라는 꿈을 꾸고 실제로 알을 발견했다는 전설. 교훈, 탐욕보다는 노력과 인내가 중요. 3. 현대의 순금 투자 에피소드. 2008년 금융위기 당시 미국, 한국 투자자들이 금괴, 금화에 몰려 금값 급등. 실물자산이 주식보다 안전하다는 믿음 강화. 4. 혼례, 순금 장신구 한국 사례. 결혼식 때 신랑 측이 신부에게 주는 순금 반지, 목걸이, 가족 재산 상징. 단순 장신구를 넘어 행운과 부를 기원하는 의미.